목욕탕 가시면 굵은 소금으로 막 하시는 어르신분들이 많거든요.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고운 소금을 하셔야 돼요. 소금 양치는 한국 사람이면 한 번쯤 다 해봤을 거예요. 이 굵은 소금으로 막 세게 하시는 어르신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굵은 소금으로 소금 양치를 하시게 되면은 결론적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. 굵은 소금은 대부분 천일염이거든요. 그래서 불순물도 조금 섞여 있고요. 이 굵은 소금은 양치를 세게 하시면 잇몸이랑 치아가 상해요. 특히 이제 잇몸이 상해서 막 소금으로 양치를 하고 나면 막 개운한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. 개운한 느낌이 들 텐데 실제로는 개운한 느낌이 들 뿐이지 실제로 좋진 않아요. 고운 소금을 하셔야 돼요. 근데 이제 그 전에 소금 양치의 장점을 조금 말씀드릴게요. 이 소금 양치는요, 살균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입안의 세균을 제거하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. 실제로 소금물 농도가 한 1% 이상은 돼야지 실제로 효과가 좀 있거든요. 그리고 입속의 pH를 좀 조절해 주기 때문에 알칼리로 좀 바꿔줘요, 소금 양치를 하면. 그래서 세균 번식 억제 효과가 있고요. 아주 좋은 천연 살균제죠. 치약을 쓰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화학 성분이 많다 보니까 조금 이제 나는 화학 그 제품을 쓰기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 소금 양치를 하시면 좋아요. 단 치약을 쓰시고 소금 양치도 번갈아 같이 하셔야 돼요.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래서 이제 소금 양치를 하시게 되면요, 뭐 아까 말씀드린 그 살균력도 있지만요, 이 구강내나 이제 뭐 편도가 부었을 경우에는 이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이제 살균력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입안의 세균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에요. 저렇게 소금물 가글을 하게 되면은 염증들이 빠져나옵니다. 이 염증들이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빠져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하시는 게 좋고요. 소금 양치는 이렇게 상처가 생길 수 있으니까 고운 소금 쓰셔야 돼요. 고운 소금. 근데 이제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소금 양치를 한다 하는데, 소금 양치를 하는데 지금 내가 치약, 나는 화학양품이 싫어서 치약을 안 쓰고 싶다. 난 치약을 쓰기 싫은데 그럼 소금 양치만 하면 안 되냐? 하시면 안 돼요. 소금 양치만 하시면 안 좋습니다. 소금은요, 계면 활성제가 없어서 기름기를 완전히 제거하는 게 힘들어요. 치약은요, 요 계면 활성제가 있어요. 이 sodium lauryl sulfate라는 세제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 세제 성분이 기름과 물을 섞게 해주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막 느끼한 막 튀김 음식을 먹었다. 근데 이제 입안에 기름이 있어요. 치약으로 닦으셔야지 이 기름 성분이 다 확실하게 없어져요. 그래서 소금으로 가글 마시면 느낌은 개운한데 실제로 기름기가 없어지지 않아요. 그래서 치약을 반드시 병행해 주셔야 돼요. 그 치약을 쓰시고 소금 가글을 하시면 좋겠죠? 소금물 가글을. 맛이 불쾌하긴 하죠. 그래서 너무 짜게는 하면 안 돼요. 1%에서 2% 정도, 막 길게는 3%. 이 바닷물이 한 4% 정도 되거든요. 바닷물만큼 짜게 하면 좋지가 않아요. 불쾌하고 구강 건조증 생깁니다. 소금 양치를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소금 양치는 소금물 농도가 너무 진하면요, 막 구강 건조증 입이 말라요. 막 개운한데 시간 지나면 입이 막 마릅니다. 그래서 너무 진하게 하면 안 돼요. 1에서 3%. 그게 좀 헷갈리시면 이 삼다수 500ml 있죠. 요런 거 500ml 있죠. 500ml 이건 좀 작은데 여기다가 한 10g 이하로 넣어서 쓰시면 돼요. 10g 이하. 그 뭐 조금 아주 티스푼 한 3숟가락 뭐 이 정도? 아무 소금 쓰시면 안 돼요. 이런 거 굵은 소금 피해 주셔야 됩니다. 이 구워서 고와진 소금, 이거는 이런 소금 쓰시면 안 돼요. 굵어서 고운 소금. 왜냐면 너무 아까 말씀드린 굵은 소금은 입안에 상처를 내고, 그리고 이제 삼투 현상으로 인해서 이 너무 진하게 하면 구강 건조증이 발생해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사실은 이 치태 음식물 찌꺼기 제거를 위해서 그 칫솔로 닦아라고 하는데 이 방법 추천드리진 않아요. 저 개인적으로는. 근데 뭐 만약에 하신다면은 부드러운 소금을 쓰셔야 돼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소금을 만들기 귀찮다 그러면 약국 가면은 이 생리식염수라고 팔아요. 이 0.9% 용액. 이 치과에서 소독할 때 쓰는 용액이거든요. 요거를 쓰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 약국 가면 쌉니다. 2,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. 그래서 요거를 소금을 대신 쓰시면 돼요. 근데 치약으로 양치하고 이 생리식염수로 입에 넣고 가글하고 헹군 다음에 그 다음에 양치하시면 되겠죠. 그게 바로 소금물 양치입니다. 어떤 소금으로 <laughs> 양치를 하면 좋냐? 그 뭐 꽃소금 같은 게 있어요. 이게 부드러운 거 구워가지고 막 부드러운 꽃소금 같은 게 좋고요. 양치소금 팔기도 팔아요. 그래서 뭘 쓸지 모르겠다 하시면 이런 걸 쓰시면 돼요. 죽염을 쓰시면 도움이 되죠. 죽염 같은 거, 고운 죽염 같은 거 구워서, 그런 거 좀 쓰시면 도움이 됩니다.